네, 지금 <laughs> 아니 깜짝 놀랬잖아.
이렇게 벽면을 따라 자르면 거품이 생기지 않는답니다.
라고 십 학년이 말합니다. <laughs>
어디서 배우신 거죠?
또 이걸 또 칠 학년이 따라합니다. 짠해볼까요?
오, 맥주입니다.
<laughs> 한잔하고 우리 술기운으로 먹, 푸다고 오늘 화이팅 해야죠.
뭐라고 하지? 아, 맥주 걸었어?
하나, 둘, 셋.
I love, I love you, 언니.
너무 단호해.
왜
귀여워. 아, 어떡해.
One, two, three, action! I love you, 언니들.
아, 너가 다 하면 어떡해.
다음 구 학년 가겠습니다. 일로 오세요. 아니, 저희 아직 안 했어요. 구 학년 가겠습니다. 구 학년. 야, 제자마!
토끼다, 토끼다, 토끼다. 오, 어, 저기 라이퍼! 어, 야, 라이퍼 막 이러봐. 저기 신사야. 신사야.
언니!
혼나야지. 어.
언니, 라이퍼!
야, 나, 나 니가 제일 웃겨. 아, 나 얘가 제일 웃겨. 어떡해.
아, 나 왜 빼고 찍어?
야, 쟤 빼고 찍자, 쟤 빼고 찍자, 빼고 찍자, 빼고 찍자, 빼고 찍자.
야, 뒤에, 뒤에 두 사람 나오세요.
이제 애들은 밑에서 다 롤링페이퍼 쓰고 뭐 그러고 숨기고 있고, 나도 편지를 쓰려고 준비를 했기 때문에 편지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한 1시간 정도밖에 없어서 다 쓸 수 있을지 모르겠어. 하지만 해봐야죠.
자, 이렇게 해서 지서, 미정이, 황서영, 신서영 끝! 리더 애들은 이렇게 페레로로쉐도 하나씩 하나씩 준비해줬고, crew들한테는 이거 이거 나눠 먹으라고 준비해줬습니다. 딱히 준비해줄 수 있는 게 없었어서 그냥 요걸로 샀어요.
Hi.
Hi hi.
Hi vlog.
Hi vlog.
This is this is Shri.
<laughs> Hi vlog, this is Shri.
Nice to meet you all.
Nice to meet you all. This is Chloe.
Right now, we are about to have Chloe's last last production at B H A.
찐 last. Bye bye. See you in a minute.
Bye. Fighting.
안녕. Not an entrance and I'm entering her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클로, Chloe, Chloe를 능가하는 stage manager 신상입니다.
자, 언니, 이 언니가 조금 더 괴롭혀요.
너무 압박 사장이에요.
부들부들. 부들부들. 십 학년 주제에 부들부들.
언니 사랑해, 언니 사랑해. 하나, 둘, 셋.
하나, 둘.
서연 언니, 이거 읽으면 되는 거지?
아!
근데 인스타에 올려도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읽을 거야?
어이, 신서연.
하나, 둘.
이거 영상 인스타에 올릴 거라는 거 막아서 말아주세요. 하나, 둘, 셋. 막공 화이팅!
언니의 브이로그.
카메라 안 켜져 있잖아요?
제가 켰습니다.
아, 진짜요?
좋아요. 프로페셔널함.
이거는 오른쪽 비용.
사실 그녀는 두 개가 있다.
사실 그녀에게 마이크가 두, 두 개의 무전기가 있다.
저기요, 저 마스크 안 벗었는데 지금 도촬하신 거예요?
안 벗은 거라.
마스크 안 벗은 게 아니라 뭐, 자, 답답해 죽을 것 같아요. 이게
Mister An said channel nine today.
오예야? Why?
Yeah, I don't know. He just told me this.
Okay, today's channel fun.
나이는 좀 멀다.
Nine. Nine.
오늘은 채널 나인을 쓰도록 할 거예요. 왜냐면 it's 안쌤이 나인 쓰래요. 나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들리시나요? 잘 들립니다. 좋아요. 백스 서연이 목소리 들리시나요?
네. <laughs>
좋아요. 자, 서연이의 첫 번째 역할은요. 배터리의 배, 아니 배터리의 배터리래 뭐래?
언니.
무전기의 배터리가 아니라 뭐야 이거?
이거 뭐라 부르죠?
그냥 마이크 배터리.
마이크.
언니, 저는 칠 학년이고 당신 십이 학년.
<laughs> 마이크의 배터리를 다 갈아야 돼요. 아주 중요한 일이, 아주 중요한 일이에요. 가볼게요.
애니 거 어떻게?
우리 마이크 station 오픈할게요. 자, 일쪽 줄 서주세요. 자, 마이크 station 줄 서주세요, 고객님들. 저희 오늘 오픈런 뛰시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 고객님 성함 어떻게 되시죠?
어겨?
김태씨예요.
김태 씨요. 네, 오늘 십, 특별히 십삼 번 마이크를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왜 이렇게
감사합니다.
네. 카드 차실 수 있으신가요?
아니요, 아니요.
오케이, 도와드릴게요.
할 수 있어요.
자, 안녕히 가세요. 자, 케이트 고객님 준비되셨어요?
이제 이거를 뒤로 더 틀어가면 됩니다.
자, 숙제 검사 일로 와.
서연 언니는 백스를 졸업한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마이크로 그냥 뭐지? 저거 뭐야?
졸업을 하고 싶었다.
그 전공 바꾸는 게 뭐야? 이 전과 전과랬습니다.
전공 바꾸는 거?
언니, 저 마이크가 안 된대요. 다시 해봐.
십이 학년인데도 일하고 있는 그녀. 들리시나요?
아니요?
어머나.
줘봐봐.
그리고 우리의 backstage.
말해봐. 아, 아, 어, 들려. 여러분!
어, 야, 저렇게 찍으면 되겠다.
야, 이렇게 들어, 야, 들어.
우리 좀 천재인데?
와, 천재! 그래서 우리가 좀, 어, 너네가 앞으로.
우리 앞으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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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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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멈춰! 풍선이 표지 내가 대신해준다.
가자, 굿자, 굿자.
아, 어, 내 눈.
야, 이거 살짝 괜찮은데? 이거 괜찮은 조명인데?
그치? 근데 좀 예쁘게 나온다.
괜찮은 조명인데? Five minutes until the house open.
하우스 오픈이래.
We've gotta go. <laughs> 프레이저한테 오늘 브이아이피 고객님 계신지 한번 여쭤봐 주시겠어요?
하우스 오픈이에요, 이제.
하나, 둘, 셋, 화이팅! 저는 이따가 브이아이피 빈, 어, 귀빈들을 모셔야 되기 때문에 이제 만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They're all in their cake costume. Like, who's wearing the top cake? So the cardigan's too small.
이십이 번 꺼주세요. 이십오 번 꺼주세요. 마이크 줄게 너. What number are you?
이십오 번, 이십팔 번, 이십구 번 꺼주시고 구 번, 십삼 번, 삼십 번 꺼주세요.
Without a smile, the very
Tomorrow, tomorrow, that tomorrow there'll be sun. Tomorrow, there's a way that cobwebs and a sorrow till there's none. Let me suck in the day.
가세요. 백스 줄 서, 백스 줄 서, 백스 줄 서, 백스 줄 서. 백스 줄 서, 백스 줄 서. 나가서 만나. 안녕.
Actor들 다 여기 뒤에 입구로 나올 거여서 포여로 나가서 사진 찍으시면 되세요.
나가서?
네네네.
다 나올 거예요.
네, 다 뒤로 내보낼게요.
야, 첫 백스 어때? Act만 하다가.
백스 어렵네요.
그쵸?
공감 못했었거든요.
네, act.
왜 저 사람들은 왜 저렇게 곡소리를 내나.
미연이 울었대요. 나는 actor들이 한 번씩 돌아가면서 백스를 해봤으면 좋겠어.
언니는 졸업하면 안 돼요.
나 졸업 안 하고 싶어. 나 니네랑 내년 프독도 같이 하고 싶어.
네, 일렬이었어.
수고했어요. 다 들어, 다 들어. 다 들어. 수고했다. 끝났다. 하나, 둘, 셋. 둘, 셋. 예. 끝났다. 또 받았어요. 예. Last production.
You guys were.
야!
뭐 영상이에요?
Yes! Nice!
예! 나 부정기 안 해도 돼요.
누구야, 누구야? 야, 여기 대표 누구야? 여기 대표 누구야? 여기도 있어.
나 기다려봐요.
안녕.
Yesterday was
Plain awful. You can say that again. Done, done.
Yesterday was
Plain awful. Not now, not now, not then. It's a mouse. I'm richer than Midas, and nothing on earth can ever divide us.
예.
And 마지막이래. Last but not least, Chloe 언니.